암만 뭐 얘기하면 뭐해. 스포츠 마스크니 뭐 방수 마스크니 얘기하면 뭐해. 한번 보여드리는 게 낫지. 이 마스크가 그만큼 좋은데 사람들이 몰라가지고 실제적으로 영상을 봐도 조작 아니냐 얘기해서 들어가기도 하잖아요. 근데 이걸 빼면 안 돼. 근데 또 이 dental 마스크도 젖으면 빼야 되잖아. 그래서 이게 지금 만들어진 거라. 마스크가 젖는 운동을 하시는 분들 젖게끔 그러면 아예 그만 마스크 근데 일반적으로 운동하시는 사람들 슬렁슬렁 이런 운동 안 하면 뭐 그게 크게 필요가 없어요. 실제적으로 리뷰도 좋게 안 나와. 근데 마스크를 안 쓰면 안 되는 또 시국이니까 마스크는 꼭 써야 되고 땀은 젖어야 되고 마스크는 젖는 상황이고 숨은 쉬고 싶고 미치는 거예요 이거. 그래서 이거 만든 겁니다. 이렇게까지 흘렸어. 이렇게까지 여기 흘렸어. 근데 바로바로 이게 소통이 되잖아. 이게 물놀이 마스크라고. 이게 스포츠 마스크라고요. 물놀이만 쓰라고 해가지고 물놀이 때 쓴다고 물놀이 마스크가 아니. 그거는 타이틀만 물놀이 마스크. 물놀이 마스크, 스포츠 마스크는 스포츠 할 때 정말 땀이 흠뻑 젖어 있는 상태에서 숨쉬기가 계속 편안하게 유지가 돼야지. 그게 스포츠 마스크야. 그게 진정한 기능적으로 스포츠 마스크라고.